이혜훈 후보자의 이른바 로또 아파트 부정 청약 의혹을 두고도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에서는 평생 집을 빼앗아야 한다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서민들 집 없어서 어려 있는데, 아니 서민들의 눈물을 빨아먹는 거 아니에요, 그거.
부정청약 당, 당첨된 거는 앞으로 평생 저는 빼, 집 뺏어야 된다고 봐요.
위선과 내로남불로 가득 찬 인물, 장관직이 아니라 수사를 받아야 하고 처벌을 받아야 하는 인물에게 대한민국의 예산을 맡길 수는 없습니다.
서민들 눈물을 빨아먹은 것이다. 평생 집을 빼앗아야 한다라는 강력한 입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서초구 반포 일대의 여론도 상당히 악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부정청약 의혹에도 이혜훈 후보자의 아들이 이 논란의 또 중심에 서 있는데요. 해명했던 부분도 굉장히 부적절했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자, 이혜훈 후보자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아, 세종시에서 근무하고 있던 아들은 평일은 세종시에서 어, 거주했지만 주말이 되면은 서초구에 왔기 때문에 문제 안 된다라는 입장이었거든요. 근데 결혼한 이후였습니다. 신혼집이 있었고요. 그래서 용산에 신혼집을 마련했었고, 그래서 용산으로 가지 않고 아들은 주말에는 이혜훈 후보자의 집에서 함께 거주했고, 와이프, 그러니까 첫째 아들의 와이프, 아내는 혼자 용산집에 있었다는 거죠. 이게 해명입니다. 그러니까 세종시에 근무지가 있는 첫째 아들 세종시에서 평일 오 일 동안 거기서 거주했고, 주말에는 자신의 와이프가 있는 용산으로 가지 않고 와이프를 용산에 남겨둔 채 엄마 아빠가 있는 어, 서초구에 있는 집으로 가서 살았다는 겁니다. 이게 납득할 수 있는 해명인가? 여기에 대해서 불만을 갖는 여론들도 적지 않더군요.
음.
장은주 변호사님.
그렇죠. 이혜훈 후보자가 뭐 지금 이른바 로또 청약과 관련해서 불법이라든지 부당한 일이 없었다라고 내놓는 해명들이 사실 저는 오히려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것 아닌가라는 우려가 듭니다. 왜냐하면 사실 지금 청약 점수에 있어서 그러니까 부양가족 점수에 해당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자녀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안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같이 있었다라는 부양가족이 있으면 점수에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인데 실제로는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을 뿐 결혼한 자녀였고 또 성년의 자녀였기 때문에 과연 이런 부분들을 국민들께서 납득 가능하시다라고 생각하실지는 좀 의문이 듭니다.
네. 음.
결국에는 주말에는 또 서초에 살았기 때문에 위장전입이 아니다라는 취지의 주장으로 보이지만 사실 청약에서 부양가족을 두고 있는 그 취지를 생각해 본다라고 한다면 사실 뭐 평일에는 세종에 있다가 주말에만 또 서초에 있었고 그리고 실제로는 혼인한 상태였고 이런 경우까지 부양가족 점수로 올려주는 것이 저는 법의 취지는 아닐 것이다라는 해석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혜훈 후보자가 사실 이것보다는 좀 더 상세하고 더 낮은 자세 해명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 주에 청문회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은 국민 눈높이 또 국민 정서에 전혀 맞지 않는 방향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을 좀 더 상세하게 해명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부동산 부정청약 의혹 관련해서도 이혜훈 후보자는 어, 전혀 불법 부당한 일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러나 정말 없었을까? 그리고 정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몰랐을까? 관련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반포 아파트 관련해서 장남 위장 미혼 논란되고 있는데 혹시 입장 한 말씀 부탁드려볼까요?
불법 부당한 일은 없었고요. 그리고 청문회에서 소상히 설명을 드리면 어, 충분히 납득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제 눈에는 굉장히 당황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장남도 포함해서 부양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딱 청약 신청서 내고 바로 이틀 뒤에 용산 집으로 장남이 주소를 팍 옮겨버립니다. 그 얘기는 뭐냐? 이틀 사이에 뭐 이사를 했겠어요? 딱 청약 받을 때까지 주민등록을 유지하고 그 서류를 낸 다음에 서류 내고 나서 그 다음에 뭐 검사하는 절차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범죄가 명백해요.
자, 청약 받고 난 다음에 이틀 뒤에 바로 주소지를 첫째 아들이 용산으로 옮겼답니다. 음. 어떻게 보십니까, 조영철 의원님?
합법과 불법 사이를 교묘하게 줄타기하는 정말 그 축제의 기술이 음. 과거 인천 영종도 그다음에 응봉동 상가 뭐 쭉 계속 좀 나오죠.
네.
근데 저는 참 지금 저렇다면은 저 아들은 평일에는 저 지방에 내려가 있다가 주말에는 갓 결혼한 부인을 놔두고 엄마 아빠 집에 가서 살았다.
네.
왜 아들을 마마보이로 만들면서까지 이렇게 해야 될 건가 라는 그런 안타까움이 좀 듭니다. 저 제가 어디 기사에서 보니까 어, 용산 신, 신접 살림집을 그 아들 내외가 공동 명의로 전세를 얻었다고 그래요.
네.
근데 전세를 얻으면 이제 주민등록이 이전이 돼야 대항력이 생기지 않습니까?
네.
근데 요것 때문에 아들은 주민등록을 못 옮겼답니다. 그냥 살던 집에 그냥 뒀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전세권 설정 등기를 했나 봐요.
어.
대항력을 계속 가지려고. 그러다가 저 어, 청약 마감되고 난 다음에 이틀 있다가 잽싸게 옮겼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런 걸 보면 어, 어떤 식으로든 이 법 제도 안에서 막 갖은 머리를 짜내가지고 어, 이렇게 그 재산을 불려나가는 알뜰함이 엿보인다.
네.
근데 그 이, 요번에 장관 제의를 받지 않았으면 이게 그냥 넘어갔을 건데 장관 제의를 받다 보니까 이제 하나씩 둘씩 다 나옵니다.
네.
정말 명예도 잃고 돈도 잃고 건강까지 잃을 지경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제발 아들을 마마보이 만들면서까지 그 직을 유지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혜훈 후보자의 부정, 부정 청약 의혹이 이 논란인 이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혜훈 후보자의 부정 청약으로 또 다른 누군가가 청약 기회를 놓쳤기 때문입니다. 나의 집을 마련할 기회가 사라진 거죠. 이혜훈, 이혜훈 후보자 때문에. 자, 주진우 의원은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얼마나 어려운가라는 부분을 어, 지적한 건데요. 서울대학 입학하는 게 어려운가, 서울시에서 청약받는 게 어려운가, 열두 배 이상 어, 당첨될 확률이 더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일을 이혜훈 후보자가 편법, 불법을 써가면서 어, 당첨이 됐다라는 겁니다. 결혼한 장남이 세대원으로 포함되지 않았다면 아마 청약이 당첨되지 않았을 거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자, 어, 세대원 수를 장남을 제외하면은 육십구 점입니다. 청약 탈락. 칠십사 점, 오 점을 플러스해서 간신히 최저점을 어, 만들었고, 그래서 청약에 당첨된 이혜훈 후보자였기 때문에 아들을 세대, 세대원 수에 포함시키지 않았다면 당첨되지 않았을 거란 분석도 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구자룡 변호사님?
저는 주택법 위반으로 형사처벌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수치상으로는 명확하거든요. 아들이 없었으면 탈락합니다.
네.
그리고 그 당시에 후순위자 같은 경우에는 저게 이혜훈 후보자의 집이 지금 취소된다고 해도 그 후순위자한테 안 가요.
다시 청약하는 거죠?
그렇죠. 그냥 줍줍이라고 표현하는 걸로 시장에 그냥 다시 나오거든요. 누군가의 피해는 회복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혜훈 후보자는 지금 공직에 어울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취소되고 형사처벌받고 이런 식으로 지금 절차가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왜냐하면은 주택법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적극적으로 속이는 행위뿐만 아니라 부정으로 볼 수 있는 소극적인 행위를 포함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결혼을 안 했는데 위장 결혼을 했을 경우에 적극적으로 서류를 만드는 적극적인 속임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현 상황과 다름에도 불구하고 부작위, 그러니까 뭐뭐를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속이는 결과가 초래되는 그런 것도 형사처벌 대상으로 본다라는 게 판례인데 결혼했잖아요.
음.
근데 지금 그거를 청약을 위해 가지고 신고를 안 하고 지금 시간을 보냈다라는 것도 그 소극적인 속임 행위에 해당이 된다.
음.
판례에서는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처벌 대상으로 삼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혜훈 후보자는 상식하고도 벗어난 게 저런 식으로 살 것 같으면 신혼살림집을 뭐하러 차리나요?
그냥 그 며느리도 자기 집에서 부모와 같이 살면 더 좋았을 텐데.
음.
그죠? 그리고 그 신혼집 전세금이 그 당시로 어마어마한 금액이에요. 칠억 오천 정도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걸 해놓고서 혼자 살았다. 주말에는 와가지고 엄마 아빠랑 같이 살았다. 음. 이걸 믿으라 라고 하는 건데 믿을 수가 없고, 그리고 지금 일련의 과정을 봤을 때 이거는 정말 잘 아는 사람이 최대한 이걸 끌어모으기 위해 가지고 했다라는 건데, 뭐 큰아들의 선택을 뭐 어떻게 막을 수 없었고 잘 몰랐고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청약서류 이혜훈 후보자 부부가 낸 거잖아요. 내 세대원 누군지 본인이 모르나요? 모르고 내나요? 말이 안 돼요, 저거는. 그리고 딱 거기 필요한 요건을 맞추기 위해서 이게 지금 조합을 하는 게 너무 명확한 게 부양가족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야 가점 오 점이 올라간다.
네.
근데 그 부양가족이기 위해서는 미혼 플러스 동거여야 해요.
아.
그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미혼이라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미혼 플러스 부양가족으로서 동거까지 해야 되는데 그 동거가족으로 보기 위해서는 미혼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걸 맞춰놓은 거거든요. 이 세 개가 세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나에서 신고가 덜 됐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요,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가점을 받기 위해서 딱 맞춰놓은 정교한 설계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청약 서류 딱 내자마자 그 이후에 아들이 자기 신혼집으로 옮겨가잖아요. 이거 의사 연락 없이 그냥 아들이 그냥 뚝딱뚝딱 했을까요? 너무 공교롭지 않나요? 이런 기적과도 같은 일이 반복된다? 이걸 그냥 믿으라고 하기에는 우리 상식이 그걸 허용하지 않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혜훈 후보자를 둘러싼 이른바 위장 의혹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 위장 전입 의혹까지 불거졌습니다. 지난 이십일 대 총선 당시에 동대문구로 출마를 준비하면서 총선이 있기 한 달 전 주소를 살짝 바꿨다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다시 주소를 본래 집 서초구로 옮기는 일이 있었던 겁니다. 과연 진정성 있는지, 그런 진정성 있는 출마였는지를 의심하게 되는 대목이 아닌가 싶은데요. 자, 장윤주 변호사 어떻게 보셨습니까?
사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총선이라든지 이런 선거를 앞두고 뭐 정치인들이 그 지역으로 급하게 뭐 전입을 하는 경우들은 우리가 앞서 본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해서 이혜훈 후보자도 이것도 위장 전입의 하나 아니었겠느냐. 결국 동대문으로 갑자기 출마를 하게 되니까 주소지를 바꾸는 과정이었고, 그렇다면 그 지역에 대해서 뭐 진정어린 이해나 이런 게 없이 급하게 출마가 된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는 당연히 정치적으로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다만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보수 진영에서의 공천을 받고 또 그 출마하는 과정 뭐 이런 부분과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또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이런 부분을 왜 그때는 바로잡지 못했는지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또 성찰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은 들고요. 다만 관련돼서 이혜훈 후보자에 대해서는 뭐 자녀 부분이라든지 뭐 재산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의혹들이 계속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있을 청문회 과정에서 정말 낮은 자세로 국민들께 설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해명 이후에는 판단은 오롯이 국민의 몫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 이혜훈 후보자의 청문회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요. 과연 이혜훈 후보자가 장관으로 적합하냐라는 여론조사에서는 안 좋은 여론들이 더 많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자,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적합하냐? 십육 퍼센트, 부적합하다 사십칠 퍼센트. 과거 어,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때도 적절하냐 부적절하냐 했을 때 부적절의 여론이 훨씬 높았는데 지금도 비슷한 추세입니다. 부적합이 더 높다, 삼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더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 현재 상황을 두고 조국 전 장관 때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아서 비교를 좀 해드렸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어, 일주일 남았습니다. 신경민 의원님. 이제 어, 인사청문회까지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그 사이에 무슨 변화가 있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지금 인사청문회가 조금 멀찌감치 잡힌 느낌이 있어요.
음.
이렇게 이렇게 크게 인터벌을 가지고 인사청문회를 잡지는 않는데, 이게 혹시 좀 생각할 시간을 더 본인이 갖고 어, 그만두는 것을 상정하는 거 아닌가 싶은 의심이 들 정도로 그 기간이 좀 많이 연장이 돼 있습니다. 어, 이렇게 늦추는 것은 아마 그런 것들이 있을 거고요. 이게 지금 쭉 얘기를 들어보면 전문가들의 이 손이 가지 않으면은 이렇게까지 정교하게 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전문가가 손을 댔고 아들의 그 군대 문제도 전문가의 손이 닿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모든 게 본인이 방침을 정하고 전문가들이 세밀하게 실행 파일을 작동을 시켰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 대목에 대해서는 솔직하게는 얘기를 못하지만 이런 정도 상황이고 이런 정도의 국민, 국민 판단이 나왔다 그러면은 결단을 내리는 것이 맞아 보입니다.